네, 두 번째 생생특강은 무더운 날, 무더운 여름날 졸작을 끝낸 또 그리고 무더운 여름날 졸작을 곧 찍을 선배 두 분을 모셨습니다. 연출을 전공을 하시는 선배 두 분을 모셨습니다. 연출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걸 준비하면 될까요?
어 일단 연출이란 게 그 내가 원하는 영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물론 시나리오도 책을 많이 읽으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얘기를 이렇게 딱 보여주겠다 이런 확고한 정의도 필요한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전공의 분야를 쪼금이라도 알고 있으면 더 편하게 찍지 않을까.
음, 이제 글만, 글을 쓰고 연출만 할 게 아니라 세부적인 전공도 뭐 조명이나 촬영이나 모든 파트를 다 알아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워크샵에서는 일단 예산이 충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의 예산으로 최대한의 것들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러려면 일단 시나리오 안에 의미 있는 것들만 담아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쓸데없는 것들을 담아내서 쓸데없이 예산을 충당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일단. 그리고 이제 스태프들을 고를 때는 뭐 현장 경험이 많은 스태프들을 고르고, 일단 연출은 기본적으로 어, 영화를 많이 보는 것과 글을 많이 쓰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경험을 쌓는다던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일단 제일 우선이 돼야 되는 건 글이랑 영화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연출 쪽으로 하려면 필요한 자격증이나 추천하는 자격증이 있나요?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굳이 자격증을 필요하지는 않아요.
네. 예, 예, 예.
좋은 영화를 많이 봐야 되고 이제 좋은 시나리오를 쓸 준비가 되어 있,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맞아요. 다른 분야는 좀 많겠지만 연출은 딱히.
음. 이제 저희 친구들이 이제 연출 말고도 이제 연출부 스태프들을 구성을 할 때 연출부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연출부는 일단 연출이 있을 테고, 이제 뭐 조연출이 또 있을 테고, scripter가 또 있고, 뭐 그 외에 이제 막내들 슬레이트라던가 이런 애들이 있겠죠?
음.
그럼 일단 연출은 일단 연출 그 영화 자체에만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떻게 담을 건지를 연출이 신경을 쓴다면 이제 조연출이나 다른 파-, 파트 아이들은 이제 그 외에 현장이 어떻게 굴러가야 되는지를 계속 제작부 애들이랑 얘기를 해야 되고, 연출 전공한테 계속 어떤 식으로 피드백, 시나리오 피드백을 계속 해준다던가.
그 연출을 위해서 서포트를 해주는 게 조연출, 조감독,
네, 연출부.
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화면, 어, 그 연결을 해주는 scripter.
네.
Scripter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제 scripter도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스크립터는
한국말로 이제 기록이라고 표현을 하죠.
네.
네.
약간 일, 차원적으로 얘기하면 이 컷의 오케이 엔지를 기록하는 거겠죠?
오게티.
네, 네, 네. 이렇게 뭐 이게 왜 엔지였나 뭐 이런 거를 기록을 하면서 이제 계속 화면을 보면서 다음 컷과 연결이 되는지, 아니면 미술 같은 게 뭐 있다 없어지거나 이런 게 있는지 일단 이거를 계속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거를 하는 게
그러면 이제 연출부 막내는 이제 저희 과에서는 이제 슬레이트라고 보통 많이 해. 여기 이제 슬레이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슬레이트를 한번 멋있게 쳐줄까요? 그 졸작 내용, 내용이라든지 준비는 어떻게 했는지 이런 얘기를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어 저희의 내용 내용이 어 자기의 꿈을 향해 엄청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래서 도착 지점에 도착을 했는데 도착을 해서 뒤로 돌아보니까
제가 제일 불쌍한 거예요. 전 태풍, 태풍도 오고 코로나도 터지고 이래서 제가 제일 불쌍한 것 같아요.
뒤에는
<laughs>
음, 연출할 때 주의할 점이나 꿀팁을 알려달래요.
감독을 할 때 주의할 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저는 강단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마음가짐, 단단한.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제일 연출하면서 힘든 거는 이게 맞나 아닌가? 이렇게 누군가의 피드백을 들었을 때도 내가 이 피드백을 들어야 하나 말아야 되나 이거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이렇게 내 글에 대한 내 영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내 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지 누군가 피드백을 해줬을 때 아, 이거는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에 되게 잘 부합한다 라고 생각해서 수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 이제 별로인 피드백을 했을 때 아, 이거는 아니다 라고 딱 확실히 쳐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내 이야기, 내 영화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재현 씨는.
음. 내 이야기를 내가 잘 모르면은 약간 그런 건데 어 제가 이번 졸업작 때 이런 게 좀 있었어요.
음,
<laughs> 이렇게 좀 휘둘리긴 했는데 확실히 일단 내 작품에 대해서 내가 내가 제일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촬영 현장 갔을 때 분위기가 이게 저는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만약에 뭐 카메라 했던 친구가 이거 이거에 대한 불만사항이 있었는데 이거를 저한테 말을 하고 되게 풀어주는 분위기가 있어야 되는데 너 저보고 막 만약에 "너 이거 했는데 이거 아닌 것 같다."
음,
그럼 제가 "어 왜? 난 이게 좋은데?" 이러면서 하면 점점 분위기가 안 좋아지잖아요.
음,
그냥 컷 컷 넘어갈수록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얘기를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분위기를 좀 이렇게 좀 화목하고 가정스럽게 이렇게 하면 네 그래서 <laughs>
음, 음. 연출의 기본은 좋은 영화를 많이 봐야 되잖아요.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 좋은 영화가 무엇인지, 아니면 추천할 만한 영화가 있는지.
음.
좋은 영화란 기준을 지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뭐 우리 동기 몇 명을 울린 영화라고 해서 뭐 이게 좋은 영화는 아니고 아닌 것 같고 딱 집을 수는 없고, 일단 저는 고전 영화를 좀 많이 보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말하는 흔히 유명하고 좋은 영화들은 다 고전 영화에서 변형이 되고 변형이 되고 변형이 된 영화들이기 때문에 일단 그 기본 교과서 베이스가 다 저는 고전 영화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전 영화. 네.
여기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공부 저도 고전 영화를 보면서 공부를 했었어요.
네.
근데 어 저는 못 보겠더라고요.
음.
네, 그 그 느와르의 그 감성과 그 소리와 뭐 깨지는 듯한 게 그게 지금을 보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보기가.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거보다는 그냥 진짜 지금 스무 살 나이에 친구들이 뭐 볼 수 있는 좀 편안한, 그래서 그 제가 이병헌 감독을 되게 좋아해요. 극한 직업을 만드신 분인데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계속 웃을 수도 있고 뭔가 힘들 때 뭐 지칠 때 그냥 보고 웃, 웃을 수 있잖아요. 좀 행복한 감정이 좀 이게 나올 수 있는.
음.
그래서 저는 이병헌 감독의 스물, 예, 막 대사도 너무 이쁘고 웃는 그 세 배우가 너무 친구 그게 너무 재밌고.
스물. 영화 찍을 때 가장 힘든 일이 뭔가요? 시작부터 글 쓸 때부터 힘이 들죠.
맞아요.
촬영을 할 때도 힘이 들어요.
맞아요.
그래도 다 끝나고 나면 행복해요.
맞아요.
이게 저희 과의 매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일 학년 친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음, 많이 힘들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지조를 가지고 계속 계속 찍다 보면 점점 나아갈 테니까 계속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게 많습니다. 근데 그만큼의 쾌감이 크기 때문에 내가 확고한 사람이고 이 나의 얘기에 확고한 생각이 들면은 재밌게 좀 행복하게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음.
포기? 배추될 때 하는 말.
네.
짜스.
저도 학생 때 연출을 전공으로 했었는데 모든 스텝이 다 힘들지만 총괄 책임을 져야 되는 연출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재현 선배, 세령 선배처럼 다양한 장르의 시나리오를 미리 써보고 본인이 직접 연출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 화면 조정 후에 세 번째 특강 진행하도록 할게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알아.